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모닝 600선, 700선에 찾으시는 분이시고, 보통은 긴급하게 구매하실 분이 별로 안 계시는데 출근할 때부터 탈 조카 분이신가 빠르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해주셨고, 지역은 대구셨어요. 가까운 데 있는 차 이거를 봤다 어떠냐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보통 물어보시면은 딜러 입에서 좋은 말이 안 나옵니다. 왜냐면은 본인한테 차를 구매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차 다른 데서 봤는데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보통은 안 좋은 얘기 위주로 나갈 때가 보통은 많겠죠. 그런데 620인가 그랬대요. 근데 그 차가 올뉴모닝이었어요. 근데 저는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한 500선으로 구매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 더뉴모닝은 6, 700, 올뉴모닝 JA는 7, 800, 모닝 어반 같은 경우에 900에서 1000 좀 넘고 그런 점이 좀 있고, 이거는 신차 가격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고 그런 게 있어요. 뉴모닝은 3, 400, 요거는 4, 500, 요거는 500선도 있긴 하지만 6, 700, 7, 800 뭐 이렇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한번 더뉴모닝은 어떨지, 620짜리 올뉴모닝 앞에 그릴에 빨간 띠가 이렇게 있으면은 분명히 럭셔리 모델이긴 하겠지만, 더뉴모닝이 연식이 올뉴모닝은 보세요. 11에서 15년, 그러니까 한 4년 정도 나왔던 차고 15에서 17년, 이게 확실히 무조건 더뉴모닝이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15년식 이상입니다. 그래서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서 등급 체크 안 하고 한번 더뉴모닝은 어떤 차가 있을지 한번 보고요. 생긴 거는 이게 바로 더뉴모닝입니다. 안개등이 이렇게 생겼고, 안개등만 봤을 때 낙엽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이게 럭셔리 모델인데, 등급이 낮은 거는 요것도 없는 경우가 있고, 휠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낮아요. 은색깔 혹은 이제 깡통휠에 휠 캡만 씌워져 있는, 뚜껑만 씌워져 있는 그런 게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더뉴모닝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로수는 최대한 뭐 10만 이상, 경차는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가 절감된 부품이 많이 사용된 차로 키로수가 좀 짧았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좀 오래 타고 수리할 확률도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확률입니다. 중고차는 확률이 항상 좋은 쪽으로 향해 가야 되는데 소비자분들은 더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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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기 위해서 키로수를 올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가급적이면 키로수는 누르고 누르고 하는 게 항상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차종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대수가 135대로 좀 줄어들긴 하는데 이것도 역시 많은 겁니다. 가격순으로 놓고 보면은 제일 싼 거는 더뉴모닝, 싼 것들은 사고가 크거나, 그리고 또 이 배경을 갖고 있는 데 같은 경우에는 엔카 작업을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한 쪽에는 보통 부천 쪽의 차들이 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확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사고 차만 무조건 찍는 게 아니라 일단은 등급 체크를 디럭스 스마트 이거는 빼고 럭셔리, 디럭스도 넣어보죠. 혹시 모르니까. 밴 빼고 말이죠. 바이퓨얼은 LPG 휘발유 겸용인데 대수도 많지도 않고, 그러니까 무사고라고 체크된 거 아닌 거 위주로 이렇게 보통 나오는데, 무사고라고 돼 있는 것만 찍었을 때 93대에서 65대 보기가 오히려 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가격순입니다. 지금은 아무거나 찍어갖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생겼는데, 성능기록부를 봤을 때 맨 아래 날짜 1월 17일 맨 아래 날짜 요거를 봐야 됩니다. 언제 들어왔는지. 오래되면은 오래될수록 뭔가 안 팔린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바이퓨얼 빼고 끄고 요걸로 봤을 때 말이죠. 이렇게 해서 가격 순서로 보게 되면은 다시 맨 밑에 날짜 보면은 1월 17일. 나쁘지 않구나. 근데 보통 보다 보면은 아무거나 찍었을 때 오래된 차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어떤 게 오래됐을까? 다 1월달 느낌인데 일단 두 개니까 샘플링으로 봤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요거 성능 기록부에 한 이 가운데 정도 밑에 보면은 그림에 있어야 될 부분을 밑으로 빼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림은 깔끔한데 많은 분들이 요거를 안 보시고 뭐 골랐다고 저한테 이제 사진 보내주시고 하는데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그림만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미세 누수 이거는 없는 거 위주로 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요것도 없는 거 위주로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 점검자 의견란 보셔야 된다라는 거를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카 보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고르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격 위주로 보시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500선은 웬만해서는 그러지 않을까라는 선입견이 좀 있어요. 그리고 흰색, 베이지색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간소화가 됐어요. 옛날에는 카테고리가 dark gray, G색, 회색 엄청 많았었는데 헷갈린다. 그리고 매물이 G색 누르면은 몇 대 나오고 다크 그레이 누르면 몇 대 나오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비효율적이고 좀 이상한 부분 아닐까. 회색으로 통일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많은 분들께서 거의 압도적으로 흰색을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베이지색, 흰색이 다 통틀어서 흰색이라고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9대 이렇게 이 등급, 그 다음에 10만 킬로 이하 흰 색깔 휘발유만 봤을 때, 무사고 위주로 봤을 때 이 넓은 경기도 안에서 여기만 하더라도 굉장히 인구 밀집도가 상당하고 그리고 또 딜러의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몰리는 거는 전국적으로 이쪽으로 많이 몰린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또 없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게 흰 색깔의 이 10만 아래 이렇게 무사고를 봤을 때, 더 뉴 모닝만 봤을 때 요게 낫지 않을까. 모닝 같은 경우에는 금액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500 이하로 보시게 되시면은 아무래도 상품성은 확률적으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만한 확률은 조금 떨어지는데 딜러 말만 믿고 포장된 말만 믿고 구매하시게 되시면은 후회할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 장기적으로 5년 이상 7, 8년까지도 탈만한 차는 여기 600선부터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항상 들고 합니다. 딜러들은 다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습관적으로 이 키로수를 가격 순으로 놓고 볼 때 말이죠. 키로수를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게 메리트가 좀 있지 않나. 게다가 또 럭셔리고, 오호, 연식은 무시합니다. 어차피 생긴 건 다 똑같게 생겼기 때문에 썬루프는 필요 없는데 이거 5만 킬로긴 한데 디럭스이면은 빼버려야 되느냐. 자, 휠을 보게 되면은 그래도 휠캡 씌워져 있는 깡통 휠은 아니지만 이렇게 휠 손상이 좀 있으니까 손님분들이 괜찮다 괜찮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거의 압도적으로 많으신데 저는 딜러 입장으로서는 이런 거는 좀 속상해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구매 결정까지 이뤄질 확률은 아무래도 깨끗한 것보다는 좀 다소 떨어지긴 하겠죠. 그래서 깔끔한 거 위주로 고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요. 자, 85,000km 경차치고는 좀 많지 않나. 아무리 금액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준중형이나 중형 같은 경우에는 85,000이면은 또 별 그런 게 없어요. 근데 경차에 85,000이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더 봅니다. 이제 드론 날짜 순이 아니니까 드론 날짜 순으로 보면은 보기가 저는 오히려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590에 85,000 럭셔리 이런 게 좀 노멀하지 않을까. 660짜리 바로 기분이 좋을 수가 있는 게 들어온 날짜가 일단은 2월 8일로 좋아버리지 않습니까? 지금 들어온 지 이제 2주도 안 됐어요. 근데 정비 이력 그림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휀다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휀다 하나 정도면 깔끔하다고 보통 판단하는데 전후 휀다 이렇게 헷갈리게 좌우 body front door 좌우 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또 헷갈린단 말이죠. 프론트 도어 그러니까 앞쪽 도어 왼쪽 오른쪽 다 수리 이력이 있는 건가? 바디 쪽 전후 휀다 뒤 휀다면은 유사고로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은 여기 6번 얘기하는 거거든요. 리어 휀다를 봤을 때 말이죠. 근데 내 차 피해는 좀 괜찮게 나왔어요. 어허. 디테일하게 보면은 한도 끝도 없다. 키로수를 봤을 때 일단은 이 차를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그냥 후보로 넣는 거죠. 이 차 말이죠. 일단은 사진을 보게 되면은 내비는 없는데 있었으면 좋겠다. 후방 카메라는. 그러면 이 차를 빼야 되는 건가? 금액 조금 깎고요. 정찰제라는 거는 한 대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딜러 전산에는 정찰제라는 게 한 대도 없어요. 무조건 얼마간이든 깎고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정찰제라고 말하는 업체는요 잘못된 겁니다. 키로수 96,000. 어허, 키로수가 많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59,000 요거 다시 보면은 키로수 59,000이라고 되어 있는데 8,000입니다. 근데 썬팅이 이렇게 떠 있으면 안 사야 되는가? 썬팅이 5만원 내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썬팅은 한 장인데 어떻게 보면은 더 싸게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요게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 들어가고 작업자분께서 모르겠어요. 말씀해 주시기를 이게 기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기포가 안 생기려면 기술이 필요한데 그냥 이제 신차 영업사원이 썬팅을 해주게 되면은 그냥 이제 막 썬팅, 그러니까 경력이 많이 없고 한 사람이 하다 보면 이렇게 기포가 남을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고 저는 들은 사실 그대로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내비가 여기 이렇게 매립이 돼 있는 거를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간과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리모컨 있지 않습니까? 볼륨 조절이라든가 이 모드 뭐 라디오라든가 블루투스라든가 오디오 내장이 안 돼 있어서 먹통일 수가 있는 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전에 몇 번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자리에 핸들 열선이 없는 더 뉴 모닝이 많은데 올뉴 모닝은 많아요. 하지만 뭐 관계없다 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또 썬팅이 이렇게 한 이 정도만 되더라도 5, 6, 7, 8년만 되더라도 썬팅이 보랏빛, 갈색빛으로 이렇게 변색돼 있는 차가 많은데 썬팅만 바꿔도 이게 면적이 거의 3분의 1이기 때문에 썬팅만 바꿔도 참 이제 차량이 드레스업 효과가 좀 이뻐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려도 일단 타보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상하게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업자고 소비자분은 소비자분이시니까 엉따 엉뜨 있나요? 있습니다. 핸들 열선은 없다. 뭐 에어컨 히터 이렇게 1단, 2단, 3단, 4단 돌리는 거 위주로 돼 있는데 프로토 에어컨을 찾으시게 되시면 모닝 같은 경우에는 있긴 있어도 많지가 않아요. 있으면은 이 가격에 있고 똑같은 키로수면은 너무 좋은데 말이죠. 그러면은 가격이 비싸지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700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Sports Run High 이렇게 돼 있으면은 convenience package까지 이렇게 적혀 있다 라고 하면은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게 이렇게 들어가고 에어 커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진짜 에어 커튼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휠도 이런 휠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앞에 안개등이 또 이렇게 들어가고 빨간색 띠가 들어가고 이런 점이 좀 달라지고 게다가 또 머플러 이거 뭐 두 발이든 한 발이든 뭐 상관없는데 머플러가 이렇게 강조가 되는 부분이 또 있을 수가 있고 후방 감지 센서 아까도 물론 있었을 거예요. 요즘에는 없는 차 모닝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게다가 또 여기 좀 눌린 차들이 많은데 여성분이 카시트를 이제 아기를 태울 때 여기다가 태우는 경우가 있고 여기다가 태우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 않나 싶기도 하고. 와우, 정품 내비입니다. 정품 내비. 핸들 열선 있어요. 이렇게 금액을 조금만 올리면은 정품 내비게이션은 원래부터 정품이고 무조건 블루투스가 될 거기 때문에 말이죠. 게다가 또 핸들 열선 있는 더 뉴 모닝 보기가 어려운데 런 하이 스포츠예요. 그러면 풀옵션이구나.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물론 이제 잘 안 쓰는데 라고 하더라도 뭐 있는 거를 어떻게 뺍니까? 게다가 또 이제 금액은 네고로 하실 수가 있단 말이죠. 막 50만원, 100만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안 될 가능성이 높긴 하겠지만, 게다가 또 등급이 낮은 거는 예전에 올뉴모닝은 이것도 없는 경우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자동으로 버튼 누르면은 윙 윙 이게 기본 아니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모닝은 그런 게 너무나 고급 옵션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72,447km면은 심리적인 가격 저항선 여기에 있는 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6만 이하면 얼마 좋습니까? 그러면은 한 800, 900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하이패스 룸미러 없는 모닝 엄청 많은데 있고, 블랙박스는 이거 고장났다고 하더라도 고쳐달라고 할 수 없는 부위긴 하지만 있긴 있어요. 요거는 구성품 아닙니까? 하이패스 룸미러는. 근데 블랙박스는 따로 전차주가 다른 거기 때문에 요거는 고장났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있으면은 thank you, 없으면 말고요. two 채널 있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후방 카메라가 또 정품이면은 여기 달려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여기 뭐 구멍 뚫어갖고 따로 있을 수가 있고 여기나 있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 원래부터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일체형 느낌이 아주 좋다. 요거 게다가 또 썬팅도 갈변 뭐 그런 것도 안 돼 있고 보랏빛으로 변색돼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가격이 좀 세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라고 하시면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키로수 좀 더 짧은 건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보다 오히려 뭐 이렇게 금액을 낮춰갖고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찍어보죠. 들어온 날짜 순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가격 차이는 거의 200 가까이 차이가 나고 핸들 열선 없죠, 이 가격이면. 대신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있어요. 84,000km입니다. 근데 요게 불이 떠 있다라고 한다면은 공기압 센서가 고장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잘 나갑니다. 한 돈 10만원에서 15만원 사이인가 돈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리고 깡통휠에 휠캡 뚜껑만 씌워져 있는 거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휠이 있는 게 아니라 깡통휠입니다. 깡통휠. 이거 뚜껑이에요. 따로 두 개가 나눠져 있는 겁니다. 볼트 빼갖고 요것만 빼면 뚜껑만 뺄 수 있어요. two 채널 블랙박스는 있고 엉따 엉뜨는 있네요. 아까도 분명히 다 있고 스마트 키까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아까 스포츠 런 하이, 이건 스마트 키가 무조건 있죠. 그렇죠? 여기 있습니다. 게다가 또 여기도 풀 오토 에어컨 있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이 좋은 점은 뭐냐면은 1단으로 이렇게 해놓더라도 이제 온도가 충족이 되면은 바람이 세졌다가 줄어들었다가 자기가 좀 하는 부분, off 버튼이 이렇게 숨어 있고 하긴 합니다만 좀 그런 게 있다. 개인적으로 730, 저는 이거는 이게 좀 그렇긴 한데 가격 저렴하게 하려면은 디럭스 요것도 있긴 합니다만 안개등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전동접이식 사이드 미러 버튼이 없는 것도 아니고 하이패스 여기에 후방 카메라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생긴 룸미러는 원래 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이게 클립식으로 이렇게 스프링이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뒤에가 오히려 좀 깔끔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는데 휠 상관없다, 그냥 난 싸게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요것도 후보 차량에 넣을 수 있겠지만 키로수가 조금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 좋지는 않긴 하겠지만, 그러다가 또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도색이 좀 들어갔나? 약간 이런 거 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핸들 열선 없고 그렇긴 해요. 근데 200 정도가 싸기 때문에 180 정도가 금액의 압박이시라고 한다면은 후보에 넣을 수는 있겠지만, 이거 보러 가게 되면은 지역이 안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산에 있는 차를 한 대에서 두 대 더 봐야 됩니다. 근데 요거를 보게 되면은 거의 가격상, 가격을 보더라도 더뉴모닝 이 가격에 올린 딜러분은 무슨 생각으로 올렸을까 생각해보면은 거의 잘 나가지 않을까, 판매가 언젠간 될 것이다, 이건 옵션 좋지 않냐 라는 건데, 연식은 좀 낮아도 뭐 그래봤자 9개월 차이 나나요. 그런 겁니다. 연식까지 뭐 키로수 다 잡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키로수 이렇게 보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자, 이런 게 있죠. 이것도 이렇게 생겼는데 휠 캡이 깔끔하긴 해요. 근데 누가 보더라도 깡통휠에 휠 캡이 씌워져 있는 거고, 내비를 위에다가 박았어요. 근데 이게 운전시야 방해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실 수가 있는데, 시트 포지션을 요거를 올리고 올리고 하면 이게 올라가요. 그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은 내려가요. 그리고 앞뒤 조절은 밑에 디귿자 모양으로 레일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 손 넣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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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이거는 후방 카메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와이드, 그냥 이제 사각지대까지 조금 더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엉따엉뜨는 있고 오토 라이트는 아닙니다. 아까 하이런인가 그거 700 얼마짜리는 요게 또 있는 거예요. 터널 같은 데 들어가면 자동으로 켜지고, 바깥에 밝은 데로 나가면은 자동으로 꺼지고, 그것도 있는 겁니다. 아까 건. 근데 이건 없다라는 거예요. 뭔가 깔끔하긴 합니다. 지금 광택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거나 전부터 굉장히 깨끗하게 타지 않았을까? 사진만 보더라도. 오, 블루투스가 있어요. 키는 돌리는 타입이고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니고 수동 타입입니다. 마크가 있으면은 무조건 블루투스가 되는 거예요. 희미하게 블루투스라고 마크가 있습니다. 뭔가 깔끔한 느낌이 조금 들긴 들어요. 근데 700입니다. 30만원 차이로 아까 정품 내비까지 있었던 요게 자꾸 마음이 가는데요. 무사고 6만 7천, 30만원 차이면 아깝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풀 오토 에어컨도 아니고, 근데 또 내비게이션도 정품이 아니란 말이죠. 아틀란 내비인데 최신 버전은 아니고 약간 버전이 낮은 거지 않나. 핸들 열선도 없고 엉따 엉뜨는 있지만 광택 상태가 바깥에서 찍은 거는 좀 적나라하게 보이는 점이 있기는 있어요. 휠 컨디션 여기 조금 닿은 흔적 있지만 타이어 트레드는 뭔가 좋아 보이기도 하고, 키도 두 개고, 키는 하나 주면 하나고 두 개 주면 두 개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근데 썬팅이 좀 변색이 돼 있네요. 그냥 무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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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쉬운 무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가격 주는데 거의 700에 가까워지는데, 럭셔리 50,790, 이건 좀 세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렇고, 밑으로 갈수록 좀 오래된 거니까 이제 G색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 텐데, 회색을 보면은 이런 색입니다. 럭셔리가 좀 더인데 88,000, 이건 심리적인 저항선이 개인적으로 추천하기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애매하다, 경차치고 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거 럭셔리, 자, 어느 지역일까? 수원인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맞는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또 없어요. 아까 그럴 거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있는 게 더 괜찮지 않나. 풀 오토 에어컨도 아니고 스마트 키는 있지만 엉따엉뜨 있지만 핸들 열선도 없고 말이죠. 가치로 보면은 아깝게 좀 더 낫잖아요. 이게 만약에 키로수가 5만 이하거나 하면은 좀 비스무리 할 수 있겠지만, 아까 그 흰색이 비싼 게 아닌 것 같아요. 휠 컨디션 매우 좋아 보이긴 하지만 한쪽만 나와 있으니까 내 짝을 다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스마트키 있고 엉따 엉뜨 있고 한데 내비가 없으니까, 아재 내비게이션 있으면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
이건 630, 그러니까 730짜리랑 흰 색깔 하이런 그것보단 100만원 차이인데 요게 내비가 괜찮게 있거나 하면은 핸들 열선 굳이 없어도 밀 수 있겠지만 정품 내비가 있고 없고 차이가, 왜냐면은 뭐 여기 후방 카메라 뭐 뚫리고 뭐 뚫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또 작업을 해야 되고 또 귀찮아지고 급하게 바로 타야 되는데 돈이 좀 들더라도 말이죠. 여기 또 약간 사용감이 좀 가장자리에 있고 하기 때문에 깔끔한 맛은 아깝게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슷한 거 없나? 여기에는 하이런 그런 게 없네요. 회색깔에는 검정 터보 럭셔리가 있네. 금액은 750. 검정. 근데 키로수가 매우 좋죠. 44,000km예요. 연식은 한 반 단계 좀 좋고 휠도 깨끗해 보이고 솔루스 금호 타이어 껴져 있고 실내가 또 내장이 빨간색으로 또 스티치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이쁜 느낌인데 핸들 열선이 없고 내비게이션이 또 없다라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냥 다방면으로 아깝게 흰색이기도 하고 제일 인기가 있는, 좀 빨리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원치 않으시는 빨간색 한번 볼까요? 있어요. 5대씩이나. 왜냐면은 빨간색이 싸요. 그래서 많이 쌉니다. 근데 많이 뭐 300만원 400만원 싼 건 아닌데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고 신기하게도 프로토 에어컨 신기하게도 이렇게 있고 핸들 열선 이렇게 있고 말이죠. 스마트키 있겠죠? 있어요. 있는 겁니다. 스마트키가 있는 겁니다. 뭐 엉따엉따 다 있는 거고. 근데 590, 730짜리랑 140만원 차이가 나는 건데 키로수가 많이 차이 나는 거는 아니긴 합니다만, 이것도 많이 썼나 보다. 이거는 키 케이스를 씌우면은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면 이걸 쓰거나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그러니까 여하튼 140이 싸잖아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카메라도 여기 달려있고. 근데 썬팅은 좀 많이 연하고 보랏빛으로 좀 변색이 좀 되긴 했네요. 하지만 140이 싸다라는 거니까 뭐 이제 많은 분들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더 많긴 하지만 혹시나 해서 4만 킬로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계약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걸 수 있습니다. 670 이거는 이럴 바에는 키로수 좀 더 줘서 730짜리를 사지 않을까. 그러니까 밑으로 좀 내려온 거 아닐까. 요게 빨리 팔리려면 디럭스니까 한 590, 600초면은 빨리는 팔리겠지만 어떻게 매입해서 어떻게 파는데 매입하고 파는 게 되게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손해도 날 수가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자, 이거 성능을 한번 볼까요? 성능을 못 봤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를 보면은 종합검사 날짜 2026년 1월 30일까지 튜닝 렌트 없고 사고 휀다 하나인데 누유 누수 없다라고 돼 있고 밑에 휠하우스, 이건 꺼야 됩니다. 저렇게 있으면은 안 돼요. 근데 아까 흰 색깔 모닝 복습을 한번 해보자면 런 하이 72,000, 튜닝 렌트 없고 종합검사 날짜 2025년 내년 11월 4일까지 휀다 하나인데 쭉쭉쭉쭉쭉 뭔가 없긴 하지만 날짜 1월 30일 내용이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요게 좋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없을 경우를 가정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은 비슷한 거 이건 연식이 좋습니다. 키로수도 좋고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쪽에 속한 차들이 기분이 좋을 때가 많아요. 2월 8일 오, 점검자 의견란 휀다 프론트 도어 내차 피해 8. 일단은 내차 피해가 나쁘진 않단 말이죠. 0원이면 좋겠지만 그래도 100만원 내라고 한다면 그냥 뭐 무사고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매입을 할 때 제가 사고 유무를 볼 줄을 안단 말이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러니까 매입하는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딜러 같은 경우에는 매입하는 관점으로 보기가 어렵겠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내비게이션이 근데 좀 높은 거는 아니다. 제일 낮은 쪽에 속한 이것도 없고 스마트 키도 아니지 않을까? 예, 스마트 키가 있으면은 여기 동그란 게 살짝 보일 겁니다. 일부러 강조해서 키가 이제 돌리는 키라는 걸 강조하진 않겠죠. 네, 스마트 키가 있으면은 강조를 하겠죠. 모닝인데 스마트 키가 있어요 라면서요. 썬팅 좀 변색돼 있지만 새로 할 요량으로 660에 뒷유리 썬팅이 이렇게 좀 떠 있으면은 며칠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점이 있는데, 아깝게 없다면 차선책으로 이게 있고 썬루프까지 완풀. 이거는 사진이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디럭스, 럭셔리, 이거 다 봤던 차들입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안 팔린 이유가 조금씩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고객님께서 이게 마음에 드신다라고 한다면은 우선 보죠. 어떠십니까? 물론 이제 600선 기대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싸면 싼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하기 때문에 좀 이쁘게 깔끔하게 타시려면은 요게 우선은 좋아 보이지 않나. 옵션도 그렇고 빠진 게 없습니다. 핸들 보면은 크루즈 컨트롤 무조건 있고 핸들 열선 있고 엉따엉따 있어요. 무조건 있습니다. 물어보나 마나 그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 카메라가 여기 달려있다 라는 거. 후방 감지 센서, 전방은 없습니다. 저는 모닝에 전방 감지 센서 있는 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휠도 요거고 옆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골랐는지 한번 봐주시고, 만약에 이 차가 없으면은 난감해지고 다시 골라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다행히 이 차가 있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바로 매물을 붙어 보내드리고요. 이 영상의 부연 설명은 최대한 빨리 작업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역은 여기 다 본 거예요. 서울은 전산 제휴가 안 돼 있어요. 이유는 확실치는 않은데 직접 하려고 하는 부분이 좀 크지 않을까, 또 서울만의 프라이드 그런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냥 하나의 그냥 의심은 좀 약간 비싸게 파시려고 하는, 왜냐면은 경쟁을 하다 보면은 여기도 금액을 내려 이런 우려 때문에 무조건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서 전산 제휴가 여기 지역과 여기는 따로따로 있지 않을까. 여기는 자체 뭐 사이트 그런 것도 없고 그냥 개별적으로 엔카를 많이 광고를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장안평은 아직도 이제 책자식으로 일주일에 2번인가 2주에 한 번인가 그렇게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 만약에 안 팔리면 바로바로 내려야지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래야지 경쟁이 더 심화되고 여러분들께서 더 좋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나 싶은데, 움직이기 귀찮으니까 누가 사기꾼인지 모르니까 좀 그러지 않나 싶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보고 금액 깎을 수 있고 차 상태 괜찮고 하자 처리 잘해주는 딜러 만나시면은 잘 사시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내가 잘 사는지 못 사는지 파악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사자마자 바로 판다라고 한번 시세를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긴 한데 하시는 분이 거의 99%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99% 모든 분들이 다 하시는 문화가 형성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눈탱이 치는 딜러는 사라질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샀으니까 뭐 비싸게 샀겠지 이런 생각들을 하시니까 K카가 더 득세하고 뭐 현대 뭐 그런 대기업이 광고하는 게 먹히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좋은 딜러 만나시면은 잘 사실 수 있고 오히려 대기업에 있는 부분보다 매물도 많고 한 이제 경우의 수가 좀 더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차량 매입했을 때 이제 판매하는 딜러들이 차 관리를 잘하느냐 못하느냐라는 거는 복불복입니다. 그래서 좋은 딜러를 만나야 좋은 차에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생업에 종사하시다가 갑자기 고르시려고 하시면은 잘 고르시는 분보다는 못 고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잘 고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심혈을 기울여서 단기간이 아니라 좀 장기간 플랜을 갖고 공부를 좀 하시는 분, 시세, 그다음에 적정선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두시고, 너무 싼 쪽이 아니라 조금 올려갖고 좋을 확률을 찾아가시는 분도 계시긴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7, 10분 중에 7분, 8분은 잘 못 고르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느낄 때가 뭐냐면은 골랐다고 저한테 보내주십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결격 사유가 있지 않나 말씀드리면은 혼란에 빠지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험은 여러분께서 직접 가입하셔야 되고요. 딜러를 끼시게 되시면은 1년짜리 보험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실 때보다 상당히 비싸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직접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99% 일주일 보험을 추천해드리고, 만약에 대차를 할 요량으로 차를 갖고 오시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구매한 차, 그 다음에 판매할 차, 일시적으로 차가 부대가 될 수 있고 승계하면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원래 타던 차에서 보험이 빠져버리게 되면은 요 차가 보험과태료가 나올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임시로 일단은 이전할 때까지만 일주일 보험을 하시고 일주일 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전 요게 다 처리가 돼버리고 나면은 요거를 이제 승계하시면 된다. 일주일 남은 일자는 환급 받으시면은 몇천 원, 몇만 원이라도 나올 수가 있다. 항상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안내를 자주 안 해드리다 보니까 그냥 계속 반복해서 안내를 해드릴 때가 많은데 한번 이제 안내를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 일단은 빨리 이 매물을요 보내드려보고 괜찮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방문을 하게 되면은 후보차 두 번째, 세 번째를 잘 안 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면은 심혈을 기울여서 첫 번째 차를 골랐는데 여기 밑에 뭐 이런 거 조금 보입니다만 에이 저 정도야 뭐 라고 하시는 분도 상당히 10분 중에 8, 9분이 계시긴 하는데, 이런 말씀드리면 무책임해 보일 수 있겠지만 다른 매물이 좀 마땅치 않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럴 때가 좀 많다라는 점 안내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 일단은 이 매물을 요청해 주신 분과 지속적으로 폭을 여기까지 왔다라고 치면 더 좁혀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